안녕하세요. 나홀로 홈페이지 제작 첫 번째입니다. 현재 홈페이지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메뉴도 없고요. 비주얼, 메인 화면에 여러가지 컨텐츠들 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홈페이지 제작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관리자 화면이고요. 헤더 만드는, 설정하는 것이죠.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헤더 편집 클릭하면 여기로 오게 되죠. 로고는 미리 등록해 놨습니다. 로고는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에서 등록하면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첫 번째는 레이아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메뉴만 있고 톱과 메뉴, 로고와 메뉴, 톱, 로고, 메뉴 이와 같이 4개의 레이아웃이 있고요. 톱 메뉴가 가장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게시판 검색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이건 중지해 놓겠습니다. 로그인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로그인을 사용하면 오른쪽에 로그인 메뉴가 나오기 때문에요. 이 헤더 톱에서 우측 링크는 비워두는 게 좋습니다. 물론 더 추가하실 수도 있고요. 좌 링크에 온라인 상담을 하나 넣어 보겠습니다. 전화번호를 넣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할 수 있겠죠. 이런 걸 하겠습니다. 다국어로 만들 수도 있고요. 이런 다국어 부분은 나중에 하기로 하고요. 현재는 빈 페이지에서 만드는 방법이니까요. 요거 한글 버전만 하겠습니다. 로고 위치는 기본, 이거는 이제 그 로고까지 여기에 보면은 로고 메뉴 또는 톱 로고 이렇게 했을 경우에 위치를 선택할 수 있고요. 톱 메뉴에서는 좌에 나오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 해보죠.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컬러들을 설정할 수 있는 곳인데요. 이것은 일단 기본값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익숙해지면 다 변경할 수 있고요. 이 부분은 세부적인 매뉴얼에서 또 다루게 되니까요. 여기에서는 기본 디폴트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새로 고침해 보겠습니다. 네, 만들어졌죠? 여기 있고요. 지금 admin으로 로그인한 상태이기 때문에 my page가 나오는 것이고요. 실제로는 로그인과 회원 가입이 나오게 됩니다. 로고, 등록한 로고가 나오게 되고요. 여기에 메뉴들이 나오게 되겠죠. 메뉴가 나오게 됩니다. 메뉴 나오는 부분, 그것은 이 카테고리 관리에서 하게 됩니다. 우선 해더 만들기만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